반갑습니다. 길운 좋은 운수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진년이 서서히 막을 내리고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선생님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기대하실 수 있는 전반적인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는 띠와 특히 운이 좋은 달에 대한 정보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을사년은 갑진년보다 훨씬 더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태어난 계사년생 뱀띠분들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새로운 기회를 잡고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을사년은 을목과 사화의 조합으로 목이 화를 돕는 목생화의 에너지가 작용하는 해입니다. 이 상생의 기운은 계사년생분들에게 성장과 도약의 기회를 주며 여러 방면에서 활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계사년생 뱀띠분들은 고요하면서도 지혜로운 계수의 에너지와 뜨겁고 강렬한 사화의 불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계수는 부드럽고 온화한 물의 성질을, 사화는 열정적이고 강력한 불의 성격을 상징합니다. 이런 조화를 지닌 뱀띠분들은 대체로 차분하면서도 내면에는 강한 의지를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을사년의 목과 화의 상생 기운은 이러한 강점을 더욱 빛나게 해주어 새로운 영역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계사년생 뱀띠분들이 가진 지혜와 결단력이 더욱 돋보이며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부드럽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성질 덕분에 대인관계가 원활해지고 새로운 만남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 관계를 넓히고 중요한 협력자들과 함께 성과를 이룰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소통 능력이 빛을 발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나 사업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을목의 에너지는 관계를 부드럽게 조율하고 계사년생분들의 유연한 사고와 결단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목의 에너지는 재물을 늘리고 확장하는 데 유리한 영향을 미치므로 재정 상태가 더 안정되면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계사년생 뱀띠분들은 평소 신중하게 재정을 관리하는 특징이 있는데 을사년의 도움으로 더욱 견고한 재정 기반을 마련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화의 강렬한 불의 기운이 재정 관련 결정을 급하게 내리게 할 수 있으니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소비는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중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안정적인 방법으로 재산을 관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계사년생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으로는 원숭이띠, 닭띠, 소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계사년생과 삼합의 관계를 이루어 서로에게 큰 성과를 만들어내기 좋은 띠입니다. 닭띠는 사화의 에너지를 공유하며 안정감과 추진력을 더해주는 인연입니다. 소띠는 뱀띠의 열정적인 성격을 현실적으로 다듬어줄 수 있는 지혜로운 조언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호랑이띠, 돼지띠, 개띠는 주의가 필요한 띠들입니다. 호랑이띠는 불필요한 경쟁심을 유발할 수 있으며 돼지띠는 서로 에너지가 맞지 않아 조화를 이루기 어렵고 개띠는 충돌 가능성이 있으니 중요한 일에서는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사화의 강한 불의 기운으로 인해 체력 소모와 스트레스가 우려됩니다. 이는 심혈관계와 소화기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건강관리는 이천이십오 년을 보다 활기차게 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사업적으로는 긍정적인 발전 가능성이 큰 해입니다. 을사년의 목생화 에너지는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계사년생 뱀띠분들은 유연한 사고와 지혜로운 판단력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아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인 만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서두르지 말고 충분히 검토한 후 실행에 옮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의 재정 상태를 사전에 점검하고 안정적으로 확장해 나가신다면 더욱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력 삼월과 오월은 좋은 시기로 꼽힙니다. 음력 삼월은 목의 기운이 가장 왕성한 때로 계사년생 뱀띠분들이 지닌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협력 관계를 시작하기 좋으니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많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음력 오월은 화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로 열정과 추진력이 필요한 사업적 성과를 이루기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이 두 달 동안은 운이 따르니 중요한 일들에 집중하시면 더욱 큰 결실을 얻으실 것입니다. 을사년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한 해가 될 가능성이 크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강한 사화의 기운은 성급함과 고집스러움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상황 변화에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 관리에서도 서두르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유리하며 음력 칠월과 시월은 재정적 손실이나 건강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매사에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사년생 뱀띠분들께서는 이천이십오 년을 성공적으로 맞이하기 위해 풍수적인 환경, 정비를 미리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을사년은 목과 화의 에너지가 강한 해이므로 실내에 초록색 식물을 두어 목의 기운을 강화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시면 좋습니다.
또한 붉은색 소품을 적절히 배치하여 불의 기운을 조화롭게 다스리되 과하지 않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집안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니 깨끗하고 밝게 유지하시고 거실에는 금색 소품이나 동전으로 재물운을 강화하는 장치를 마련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을 정돈하고 주변 환경을 깔끔히 정리하면 내면의 안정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급히 움직이기보다는 한 걸음씩 차분히 나아가는 것이 을사년을 맞이하는 최선의 자세이며 이를 통해 긍정적인 기운이 머물 자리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삼 년생 뱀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갑진년보다 더욱 순조로운 해가 될 것이며 좋은 기운이 가득한 한 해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뱀띠 선생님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갑진년 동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남은 시간을 잘 보내신다면 을사년의 새롭고 강한 기운이 뱀띠 선생님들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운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루고자 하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